Texture, Shading, Material이 뭐야? Mapping이 뭐지? 어떤 프로그램 활용해야 되지? 혹시 들어봤고 작업도 해봤는데 확실히 짚고 넘어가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텍스처와 material, mapping에 대해서와 기본적인 픽셀 shader가 무엇이며 활용이 많이 되는 것과 shader를 알아보기 위해 세 가지 예시를 들어보며 shading을 활용하여 똑똑하게 작업하는 방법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참 알 수 있는 거 많. 이렇게 전반적인 texture, shading을 이해하며 감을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TH 발음이 더 정확하게 감. 넓음.
3D workflow의 그 두 번째 texture shading. 엥? 왜 두 번째라고 단정지어? 라 하신다면 제가 설명한 오른쪽 위에 카드에 뜨고 있는 3D workflow에 대해 설명드린 기준입니다. 순서라고 한다면 정답은 없겠지만 초심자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보편적인 순서로 알려드렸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던졌던 궁금증에 대한 답을 드릴게요. 텍스처는 표면에 적용된 실제 이미지나 패턴을 말합니다. Mapping은 UV 매핑과 같은 좌표를 활용하여 해당 텍스처를 3D 모델에 배치하는 프로세스입니다. Shading은 빛과 물체의 상호작용을 설정해 surface, 표면의 질감을 표현하는 과정입니다. Material은 texture, shading, 물리적 속성들을 결합하여 3D 모델의 표면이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정의하는 요소입니다.
일 끝나고 회사로 복귀할 필요 없으니까 바로 퇴근해.
라고 설명드린다면 여러분들은 그냥 혼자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서 곱씹어 보는 게 낫겠죠? Howju만의 한 줄 설명 나갑니다. 텍스처는 채색입니다. Mapping을 texturing이라고도 부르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texturing을 mapping과 같은 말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Shading은 채색된 텍스처들을 매칭 및 연결을 시켜주는 과정입니다. Material은 텍스처와 shader의 결론입니다. 아, 그것도 길어. 그렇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하나, 채색은 texture mapping이다. 둘, 연결 및 설정은 shader material이다. 어떻게 채색을 해야 할까요? 그리고 또 어디에 채색을 해야 할까요? 왜요? 어디다 그려? 바로 UV를 편 도화지에다 그리겠죠? UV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카드 섹션에서 설명을 듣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꾸 오라가라. 네, 한마디로 UV는 도면이겠죠? 펴놓은 UV 위에 텍스처 작업을 한답니다. How? 어떻게 그려? 그 UV를 확인하며 그 위에다가 채색을 하기 위한 텍스처 DCC tool은 2D tool로는 포토샵 일러스트 정도가 있겠고 3D는 Substance Painter, Substance Designer, Mari 등등으로 있답니다. 간단하게 2D 텍스처 tool들은 UV를 확인하면서만 작업을 할 수 있지만 3D 텍스처 tool은 3D 모델링 object를 확인을 하면서 작업을 할 수도 있고 layer를 입맛대로 수정할 수 있어서 더욱 편하기도 합니다. 꼭 3D tool을 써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블렌더에서는 바로 블렌더 위에서 그려버리기도 한답니다. 추가적으로 그리지 않고 실제 촬영된 이미지로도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구글링을 하는 방법도 그중 하나겠죠. UV를 펴지 않고 material을 그냥 넣는 경우도 있는데요. 네, 물론 UV를 펴지 않고 material을 넣으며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게요. 첫 번째, object의 material을 텍스처 작업 없이 통으로 활용할 때, 이렇게 하나의 object를 통으로 전부 다 같은 material로 설정을 할 때입니다. 두 번째, world position과 같은 노이즈 3D 텍스처를 활용할 때, 이렇게 UV를 펴지 않고 material 작업을 한다면 object를 다른 프로그램으로 가져갈 때 각 DCC tool마다 다른 설정이 있기에 오류를 범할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하세요. 이렇게 텍스처를 작업했다면 원하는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표현코자 하는 슬롯에 연결을 할 때가 왔습니다. 둘, Shading, material은 연결 및 설정이다. Shading은 채색된 텍스처들을 연결, 매칭해주는 과정이라 했는데요. Shader는 HLSL이나 GLSL, CG 언어와 같은 코딩으로도 물론 작업을 할 수도 있지만 우리 같은 3D 디자이너들을 위하여 코딩으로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표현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이런 어려운 GLS 같은 코딩 말고 가장 활용도가 높은 DCC tool의 visual shader를 기준으로 설명을 할 것입니다. Material은 텍스처의 shader, 연결의 결과물 정도로 이해해도 됩니다. 그래도 차이가 뭐죠? Shader는 특정한 계산이나 효과를 담당하고 material은 그런 shader를 포함한 최종적 비주얼 결과를 만들어내는 더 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큰 차이가 없어 이후 설명부터 shader와 material을 동일한 개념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Why? 왜 shader를 알아야 해? 같은 텍스처 이미지이지만 shader에서 아웃풋으로 내는 요소가 달라서 roughness map, opacity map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map 텍스처를 만들었다 해서 어디 슬롯에 연결돼야 하는지 shader를 모른다면 재질에 맞게 수정키 어렵겠죠? Where? 어디서 작업해? Unreal은 material editor에서 수정을 하고 마야에서는 Hypershader에서, 블렌더에서는 shader editor에서 수정을 합니다. 후디니에서는 SHOP에서나 material shader에서 작업을 한답니다. What? 무엇을? Shader의 기본적 요소는 bump map, normal map, displacement map, specular map, roughness, base color, metalness, opacity. 처음부터 shader에 대해서 복잡하게 연결된 것들을 본다면 역정부터 나오겠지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본적으로 구동하는 material 뼈대만을 먼저 공부하고 전체적인 shader를 이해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노드를 연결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재질감을 표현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 잠깐, 픽셀 shader란 GPU에서 실행되고
3, 2, 1. Let me speed it up.
3, 2, 1.
각 화면을 구성하는 픽셀마다 실행이 되어서 시각적 품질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작은 프로그램입니다. 또 픽셀 shader의 예시로는 아까 제가 설명드린 shader의 기본적 요소 중 bump map, normal map, displacement map이 있는데요. 이를 통해 울퉁불퉁한 표면 등을 표현한답니다. 추가적으로 디테일한 shading에 대한 설명은 오른쪽 윗카드에 올려둘게요. 그냥 말로만 이렇게 기본적인 요소를 짚고 넘어간다면 기억에서 바로 소멸되겠죠? 기본적으로 shading 작업을 단박에 이해할 수 있는 세 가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벽돌, 아령, 그리고 나뭇잎입니다. 첫 번째 shading, 벽돌. 여러분들이 간단한 벽돌을 만든다면 어떻게 만들 건가요? 이 질문을 하는 이유가 모델링에 대해서 한두 달 수업을 들으시다 벽돌을 만들어 오셨는데 하나하나씩 vertex를 밀고 extrude를 하고 넣고 빼고 모델링을 작업하며 진땀 빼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노가다 오히려 좋아. 이렇게 물론 모델링으로 Nanite와 같이 3D 스캔을 딴 것 마냥 vertex들을 모델링으로 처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마어마하게 무거워지겠죠?
내가 볼 땐 어마어마한 쌍년 같아.
그럼 어떻게 작업하면 가볍게 작업하는데? 간단히 박스의 모델링이지만 이렇게 픽셀 shader인 normal map, displacement map들을 갖고 shading 처리를 한다면 모델링을 무겁지 않게 작업을 하고 shader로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픽셀 shader 중 중요한 활용이 많이 되는 요소를 짚고 넘어간다면 fake하게 vertex가 들어가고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픽셀 shader는 normal map, bump map, 실제로 vertex의 이동이 일어나는 픽셀 shader는 displacement map입니다. 두 번째, 아령. 아령을 만들어주세요 할 때 요 옆 겉부분에 긁어 떨어지는 느낌을 metal edge wear로 처리를 할 수도 있고, 꺾이는 각도가 많은 곡률, curvature로 shader를 활용, 표현한다면 텍스처에다가 직접 채색하지 않고 이렇게 쉽게 바로 활용할 수가 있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나뭇잎. 블렌더에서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나무가 있다는 거 아시죠? Hexagonal의 이런 나뭇잎 모델링은 좀 이해가 되는데 잎의 모양이 rectangular로 사각형으로 된 leaf shape이 있죠? 왜 이렇게 작업을 해놓았을까요? 첫 번째 벽돌의 예시와 같이 잎들을 다 모델링 한다면 vertex 수가 굉장히 많아지겠죠. 이럴 때는 모델링으로 처리하지 않고 opacity map을 활용을 해서 shader 상에서 처리를 하여 이파리 모양으로 나오도록 작업을 하기도 한답니다. 이렇듯 tool들마다 shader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마야 shader, Unreal Engine material에 대해서 설명하는 강의도 추후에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 설정해주세요. 물론 texture shading만이 아닌 lighting, 렌더링에 의해서 주변 환경에 따라서 재질감 표현이 어려운 경우도 있답니다. 그렇담 마무리하기 아쉬우니까 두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작업 시 무엇을 먼저 진행을 해야 할까요? 두 작업을 많이 경험했다는 전제 하에서는 텍스처가 먼저다, shading이 먼저다는 저는 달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인 것 같아요. 저같이 즉흥적인 피는 shader를 먼저 짜면서 필요한 map들을 따로따로 제작을 하면서 다시 shading으로 넘어간답니다. 개개인의 작업 방식에 따라 다르겠지만 linear하게 텍스처 작업을 다 만들어 놓고 shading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non-linear한 방식으로 저와 같은 방식이죠. 텍스처 작업, shading 작업, 텍스처 작업, shading 작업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을 선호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텍스처와 shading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시거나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먼저 shading을 전체적으로 가볍게 짜보시거나 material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하는 역할을 이해하신 다음에 더 디테일하게 텍스처, 매핑을 작업하는 것이 이해와 작업에 도움이 더 많이 되더라고요. 그렇기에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작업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두 번째, texture shading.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이제 저 Howju가 하는 질문의 느낌들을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무엇이 중요하다는 것은 정답이 없습니다. 우리는 실무에선 정해진 시간 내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quality를 잘 낼 수 있는 해쭈 여러분들만의 작업들을 해내시면 된답니다.
야, 동탁, 너만의 왕조를 해. 너만의 플레이를 해.
이렇게 작업들을 굳이 굳이 나눌 필요는 없겠지만 저는 지금 뭐를 하고 있는지 이해를 하면서 작업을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어 이해를 한답니다.
마지막 정리를 해볼까요? Texture와 매핑은 UV 위에 그리는 채색이다. Shading은 텍스처들을 shader의 특성에 맞게 연결하는 작업이다. Material은 텍스처와 shader의 결론이다. 라고 마무리를 하면서 감 잡으셨나요? 좋아요, 구독하고 또 나아가 봅시다. 감사합니다. Howju였습니다.